한국적인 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스타트업들의 노하우와 감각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꽃피울 날이 지금 다가왔다. 저는 뭐 굉장히 타이밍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본엔젤스의 대표 강석흔이고요. 저는 원래 이제 대학생 창업했던 스타트업의 창업자 출신이고 팔 년 정도 스타트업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경험한 후에 한 십오 년 전에 본엔젤스를 공동 창업하게 됐습니다. 본엔젤스는 어, 액셀러레이터이자 벤처캐피탈이고요. 시드 투자, 초기 투자 위주로 집중해서 지금까지 한 누적 이백이십여 개 스타트업에 투자를 했고, 뭐 한국에서 제일 오래된 초기 투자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단을 읽겠습니다. 제가 이걸 알리려고 왔기 때문에 배민, 펍지, 뷰노, 오늘의 집, 몰로코, 채널톡, 인프리메드, 열정팩토리, 오토이니, 인프랩, 스푼라디오, 세미파이브, 알스케어, 마이리얼 트립, 밸런스 히어로, 트립스토어, 태피툰, 어메이징 브루잉, 핵인, 티모트, 알스케어, 숨고, 시니어 연구소, 노바키드, 이팝소프트, 맘시터, 다비오, 요쿠스, 뷰런, 밴디스, 디사일로, 레몬베이스, 심플리오, 마미코스, 알밤, 데일리호텔, 잡플래닛, 니어스랩, 휴이노, 레디쉬. 사실 이 외에도 많은데 여기 이름이 안 들어간 스타트업들 죄송하고요. 근데 아마 좀 많이 들어보셨던 startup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아, 이런데 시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너무 발전했다라고 제가 정말 피부로 느끼고 있고요. 지원 기관들, 지원 하나의 뭐 인프라 이런 거 너무나 많이 풍부해졌고, 저희 같은 초기 투자사, 그다음에 후속 투자해주는 뭐 브이씨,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우리의 이제 주인공인 startup 창업자들의 어떠한 그 유입, 계속적인 뭐 어, 수적으로나 질적으로 예, 굉장히 풍부해진 생태계를 정말 체감하고 있습니다. 제일 또 우려하셨던 게 뭐 하나의 버블이라든지, 특히 구십구 년도, 이천 년도에 닷컴 버블의 트라우마가 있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한 뭐 한 오 년 전, 칠 년 전부터는 어, 그런 측면도 좀 극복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상시적인 하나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우리나라 경제 또 한 축으로 자리 잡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뭐 정말 천양지차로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좋은 쪽으로 지금 발전을 했고, 어, 제가 사실 본엔젤스를 시작하게 된 게 제가 이십 대 중반에 창업했을 때 뭐 어디 가서 뭘 누구한테 뭘 물어봐야 되고 지원을 받고 투자를 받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막막하고 어, 부족했다 그런 생각이 들, 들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투자자 입장에서 좀 역할을 해보자, 조언자의 역할 또 투자의 역할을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해서 본엔젤스가 시작이 됐거든요. 지식도 많이 이제 풍부해졌고요. 아주 좀 너무 안타깝거나 기초적인 실수, 시행착오 이런 것들은 많이 이제 없어지는 것 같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연계 투자할 수 있는 재원이 많아졌다라는 면에서는 당연히 또 고무적이고요. 펀드도 지금 굉장히 많이 어, 재원이 늘어났고 다양하게 됐는데, 한편으로 보면 그러니까 투자의 경쟁이 좋은 측면에서 저는 치열해졌다고 보고 그거는 저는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네. 뭐 최근에는 뭐 쿠팡의 미국 증시 상장, 네. 아주 더 최근에는 저는 오징어 게임의 글로벌 히트 그런 걸로 봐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크고, 그걸로 인해서 뭐 아, 이렇게 멋있는 일이 벌어졌다가 아니라, 예를 들면 뭐 쿠팡의 미국 증시 상장은 글로벌한 큰 자금들이 한국 시장을 주목하게 되고 또 그걸 거쳐서 한국의 그 startup 팀들을 주목하게 되는 계기가 됐다고 보여지거든요. 한국은 시장으로서도 주목을 못 받았고 뭐 팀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시장이 너무 협소하니까, 그리고 성공 스토리가 너무 없으니까 주목을 못 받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좀 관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동안에 그런 globalize를 왜 못했는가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은 뭐 예를 들어 배달의 민족이 좋은 얘기했죠. 예, 너무나 한국적인 키치한 서비스와 컨셉을 가지고 한국에서만 서비스를 했는데도 결국은 글로벌 회사가 그거를 사서 아시아 전역으로 그걸 전파하기 위해서 싱가포르 headquarter를 두고 어, 전파를 시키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게 굉장히 그 하나의 예외적인 게 아니라 그 일반화될 수 있다라는 하나의 예를 저는 오징어 게임이 보여줬다. 기술이건 서비스건 어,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어떤 하나의 힌트를 줬고 어, 스타트업들한테는 용기를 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그, 그 이게 그 단순하지 않은 그 하나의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되게 뭐 이렇게 의례적인 행사나 어떤 의례적인 심사의 채널을 통해서만 팀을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예비 창업자들이라든지 뭐 저희가 무슨 대학교나 뭐 이런 데서 막 전산학과나 개발자들 캠프도 하고 막 훨씬 더 pre-seed 단계에서 네트워킹을 많이 하거든요. 회사가 되기 이전부터 저희는 이제 교류를 많이 하다 보니까 혹은 저희 인맥 하에서 이렇게 이제 팀이 형성되는 경우도 있고, 그럼 자연스럽게 그냥 저희가 투자를 하게 되는 게 있다 보니 그러면은 어 다른 accelerator나 브이씨한테 컨택되기 이전인 단계가 많이. 채널 코퍼레이션은 제가 조금 의외의 그 어 성향으로 성공했다고 보는 게, 제가 투자할 때도 사실은 이제 아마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아이템이셨었는데 그 이후에 투자한 이후에도 pivoting을 한번 하셨지만 굉장한 근성을 보여주셨거든요. 배달의 민족은 상당히 독특한 센스로서 성공을 했다고 저 보통 보고, 뭐 예를 들면 스푼 라디오 같은 팀이 굉장히 근성으로 성공했다고 보고, 뭐 뷰노 같은 회사는 원래 기술력에 있어서 좋다고 보고, 뭐 이런 특징들이 있잖아요. 근데 채널 코퍼레이션 분들은 그렇게 근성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어, 지금 저희가 투자한 지 칠, 팔 년 됐지만 굉장한 근성을 예, 보여주셔서 제가 깜짝깜짝 계속 놀라고 있고, 예, 그래서 상당히 의외의 면을 봤다. 급격히 위상이 높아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쿠팡 상장이나 다른 사례들도 말씀드렸지만 뭐 엠 앤 에이로 봐서도 지금 뭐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뭐 하이퍼커넥트라든지 글로벌 그 빅 플레이어들이 큰 금액으로, 예, 조 단위 이상으로 인수해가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심이 당연히 높아지고 있고 겨-, 그만큼 돈을 지불한다는 얘기는 경쟁력이 있다는 얘기죠. 제가 한동안에는 한국도 하면서 동남아시아 투자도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한국 쪽으로 오히려 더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나오는 회사들이 글로벌로 한국 시장 내에서도 꽃피울 수도 있고 그다음에 글로벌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 좀 성공 사례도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고 해외 투자사들도 훨씬 더 많이 한국 스타트업에 지금 관심을 갖고 있어서 저는 더, 어, 집중하고 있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 근성과 센스? 기술력은 저는 있다고 봐요, 한국이. 그런데 서비스 startup, 뭐 스타트업들을 좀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왜 startup 한다고 하면서 뭐 비슷비슷한 서비스로 한국에서 뭐 국내에서 뭐 이런 거 하-, 하고 뭐 실리콘밸리에 있는 거 베껴다가 어떻게 하느냐 이런 비판도 많이 받잖아요. 그거를 열심히 시도하다 보면은 한국적인 거, 아까 배달의 민족도 굉장히 한국적인 건데 막 이렇게 세계화가 됐다 그랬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징어 게임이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화, 세계적인 거다라는 거를 뭐 기생충, 뭐 비티에스 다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한국적인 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스타트업들의, 어, 노하우와 감각이 저는 이제 센스라고 표현을 한 건데 이게 전 세계를 대상으로 꽃피울 날이 지금 다가왔다. 근데 그게 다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한국의 그 서비스가 세계화될 수 있는 게 지금 목전에 와 있다. 근성이라는 표현은 뭐 동남아시아 어느 나라, 뭐 일본, 뭐 중국, 미국 어떤 근성과 끈기로서 뭐 한국 스타트업보다 더 잘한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는 나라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봐요. 그렇다고 보면 이미 그건 있는 경쟁력인데 그걸 꽃피울 수 있는 타이밍을 못 만났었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주눅 들어 있어가지고 꿈의 크기도 작았다. 지금은 그게 다 어우러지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저는 뭐 굉장히 타이밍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만큼 스타트업에 열심히 지원책이나 뭐 펀드에 출자해 주시는 예산이나 뭐 제도적인 노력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많이 해주신 데가 없긴 해요. 그건 뭐 최고 수준이라고 저는 보고, 그렇지만 이제 더 발전하기 위해서 좀 아쉬운 부분, 또 건의드리는 부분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 있죠. 저는 뭐 구십오 점? 코로나가 지금 이 년 가까이 됐잖아요. 결론적으로 보면 본엔젤스 포트폴리오도 그렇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스타트업에게 다 기회가 됐어요. 스타트업들과 또 투자자들이 조금 더 이렇게 음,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하는 노력을 좀 더 해주시면 좋겠다. 스타트업은 열심히 치열하게 하시면 되고 투자자는 치열하게 경쟁해야죠. 저를 포함해서 치열하게 경쟁 <laughs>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경쟁해서 좋은 스타트업의 간택을 받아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고 스타트업이 더 원하는 건 뭘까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생태계가 좋아졌으니까, 어, 좀 주눅들지 않고 과감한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고, 단 철저히 준비하시고 어느 정도의 고생할 각오도 하시고 도전하셨으면 좋겠다. 설령 하시다 실패하시더라도 재도전을 할 수 있는 여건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하실 때 주변의 조언도 좀 많이 받으시고 귀를 좀 열어놓으시고 균형 감각을 가지고 가시면 좋겠다. 네, 그런 말씀 드립니다.